아! 아, 진짜! 아! 안 돼! 안 돼! 너무 좋아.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 이번 영상은 에보니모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에보니모는 어, 획득 장소가 얘 월드보스죠. 월드보스라서, 자, 월드보스 보면은 에보니모 스테이지를 다섯 번, 아니, 아니지, 열 번 클리어하면은 생체 데이터가 모이잖아. 그거 모으면은 일단 얻을 수 있고요. 뭐 진급은 요 반물질로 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이거는 또 월드보스 잡으면은 모이죠. 이거 뭐 재료 가공해가지고 이렇게 골드가 많이 소모가 되는, 재료도 많이 소모가 되고, 아무튼 그러한 캐릭터고, 어, 저는 얘를, 어, 대충 요 정도로 키워놨습니다. 방어가 약간 오 퍼센트 모자라긴 한데, 어, 쿨감, 생존을 위한 쿨감은 max로 채워놨고요. 음, 치명이랑 찌피가 조금 모자라네요. 아무튼 그래도, 어, 그래도 뭐 태생이니까. 그리고 장비는 당연히, 아, 아니, 당연히 아니지. 얘 태생이니까 당연히 이십 강이 아니구나. <laughs> 아무튼 얘는, 어, 이십 강 풀강을 해놨고요. 우르작은 안 해놨네요. 우르작은 안 해놨고. 그리고 스킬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얘 티어 투 패시브가, 어, 스킬 상승이고 속도 상승이고 다크 메테오 스킬의 투사체 개수 증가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돌기둥, 이거 하게 되면은 기절 이 초 걸리고 바위 폭풍. 그리고 삼 번이 이게 미니언 소환하는 거는, 소환하는 건데, 요거는 당연히 소환수, 소, 소환 스킬이니까 요거는 풀강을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패시브가 소환수 관련, 사 번이 공격, 오 번도 공격. 어, 활용 팁을 좀 읽어보면은, 어, 바위 폭풍은 상대가 가까운 상태에서 쓸 때 공격 효율이 좋다. 또한 그림자 공격과 다크 메테오는 가드 브레이크 효과가 있다. 어, 요거랑 요건데, 그러니까 경직에 걸린다는 거죠. 그리고 바위 폭풍 요게, 아, 일단은 미리 보기로 보고 갑시다. 아, 그리고 얘 리더 스킬이 애공 사십 퍼센트라서, 어, 애공 리더로서 나쁘지 않다는 거. 나 저거 애공, 그러니까 피파 초보 때 거의, 그러니까 거의 초창기 때 블랙오더를 한 프록시마 다음으로 키웠던 애로 기억하는데, 왜냐면은 리더 스킬이 애공 사십 퍼센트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그러니까 리더 셔틀 할 만한 캐릭터가 별로 없었거든. 그래서 저것 때문에 키워줬었는데, 아무튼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아, 그리고 보면은 뭐 캐릭터 활용 팁에서 그 바위 폭풍은 가까이서 사용하라 그랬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멀리서 쓰면 이게 퍼지잖아. 투사체가 퍼지는데 이 가까이서 쓰면 이거 투사체를 다 맞겠죠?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다 쓰라, 가까이서 쓰라는 거야.
자, 이렇게 하, 아무튼 그렇고 일 번 스킬 요거는 쓰게 되면은 이렇게 쓰는데 이게 맞을 때 기절이 이 초가 걸리죠. 이 초가 걸리고 삼 번, 삼 번 미니언 소환하는 거고, 사 번 논타겟 스킬이, 논타겟 스킬이라서, 그니까 오 번이랑 사 번 두 개가 논타겟 스킬인데 오 번은 meteor 소환. 그러니까 에보니 앤 모의 스킬 요 사 번, 오 번이 일단은 킬링 스킬인데, 그러니까 나머지 스킬은 쓰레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냥 나쁘지 않아. 뭐 이거 이 번이나 일 번이 논타겟 스킬이 아닌 거는 그래 그럴 수 있는데 스킬 delay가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가지고 지금 보면은 이거 공격하는데 엄청 오래 걸리잖아. 그러니까 delay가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를 쓰는데 처맞기가 일수고, 이거 뭐 차라리 이거를 할 때 논타겟이었으면은 괜찮은데, 아니면 뭐 아, 아 그래 그 바라지도 않아. 그냥 딜 시전 시간만 조금 빨랐으면은 괜찮았을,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일 번도 그래. 일 번도 너무 길어. 그냥 스킬 시전 여기, 여기서 보면 그렇게 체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이 실전에서 써먹으면은 엄청 길어가지고 처맞기 일수란 말이죠. 그리고 삼 번 요것도 소환하는데 엄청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게 되게 애매하다는 거. 그리고 오 번 스킬이랑 사 번 스킬 여기 논타겟 스킬이라서 요거 두 개만 써도 웬만해서는 어, 딜이랑 모든 게 다 되는데 쿨 타임도 그렇게 막 텀이 그렇게 긴 것도 아니고, 그런데 요거랑 요거 사이에 한 일 초나 이 초 정도 비어요. 그래서 삼 번 스킬 미니언으로 좀 어그로를 끌어주면은 되긴 하는데, 이 삼 번 스킬 어, 요거를 소환할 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소환을 하고 뒤로 빠지잖아. 그 뒤로 소환을 하고 뒤로 빠지는 때 논타겟이 아니라 소환할 때 논타겟이어야 돼. 근데 <laughs> 지금 소환하고 나서 뒤로 빠질 때 이러니까 그 소환할 때 처맞기, 처맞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아, 그래가지고 여러모로 되게 아쉬운 캐릭터라는 점. 그러니까 나쁘진 않은데, 그러니까 아쉬운 게 되게 짜잘짜잘이 있어. 그래가지고 좀 그렇다라는 거. 어, 아, 아무리 그, 진짜 아쉬운 게 있긴 해도 그래도 태생 티어 투이니만큼 그래도 웬만한 캐릭터 애들보다는 성능에 있어서는 낫긴 한, 괜찮긴 한데, 그래도 요, 제가 말한 요게 굉장히 좀 아쉽다라는 거죠. 자, 일단은 이소는 저는 분노한 헐크의 힘으로 해놨네요. 그리고 특수 장비를, 어, 그냥 <laughs> 뭐 무적특장 아무거나 주워다가 껴넣네요. 어, 어, 그렇고, 어, 어쨌든 이 정도로 돼 있고요. 지금 보면은 스토리 내가 얘로 자살을 안 해봐가지고 어느 정도로 나갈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일단 태생이니까 십이 다시, 어, 요거 한번 해볼게요. 아, 자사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아, 그리, 그리고 에보니모가 지금 보면 <laughs> 시, 스킬 시전 시간이 길어가지고 자사에 그렇게 적합한 캐릭터는 아니야. 음. 이거 엄청 느리죠? 지금 자사하는데 세월아 네월아요. 아, <laughs> 이거 맞았는데? 왜 때 맞았다니 바로 또 반피 되는데요? 아, 뭔가 되나 싶었는데 이거 꼬라지가 위험한데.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오 번이랑 사 번 스킬이 힐링 스킬인데 이게 쿨 타임이 일 초 내지 이 초 정도 그게 있다고. 그러니까 일, 영, 아, 안 되네요. <laughs> 오케이, 일단은 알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인피니티 타노스 가볼게요. 오늘의 보스가 또 마침 인피니티 타노스인데, 어, 자, 가보죠. 아, 그리고 얘가, 어, 에보니모가 예전에 캐릭터들 많이 없을 때 인피니티 타노스 깨는 조합으로 많이들 쓰였었거든요. 근데 저는 얘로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어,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보죠. 어, 팀 효과 이렇게 가면은 모든 공격력이랑 방어무시, 어, 팀 효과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에보니모가 막상 보면은 팀 효과로 가, 데려갈 만한 애가 없어. 보면은 에보니모 얼굴이, 네, 얼굴 찾을 때마다 참, 어, 여기 있다. 어, 어, 있네요? 어, 타노스가 있네? 어허, 타노스? 타, 아니야, 아니야. 요거 타노스도 좋은데 지금 방무가 좀 모자라기 때문에 요거 조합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렇게 가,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어, 스트라이커는 이렇게. 아니, 아니요. 이거는 애공, 애공 스트라이커 대회 가죠. 애공. 일단 관건은 오 번이랑 사 번 스킬 사이에 요거를 어떻게, 텀을 어떻게 조절하느냐 그거거든. 어, 그렇지. 미니언. 미니언 소환하고, 그렇지. 아, 뭐야, 왜 맞았어? 아하. 땅에서 나올 때 그 잠깐 사이에 그걸 맞아버렸네. 아, 아.
핫, 핫, 핫. 그렇죠? 아헤이씨. 아, 나의 회심의 메테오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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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어허, 위험했다. 빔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협동 스킬 썼는데 어, 잘한 것 같은데? 미니언 해주고, 그렇지. 아, 아, 이걸 맞아버렸어? 나 바로 썼는데? 에헤이, 참. 얼탱이가 없구만. 핫, 해주고. 아, 야, 이거, 아. 아, 씨, 빔 직선거리에 있어가지고, 아, 이건 내가 너무 멍청하게 컨트롤 해버렸는데, 요거는 태그를 해주고, 얘는, 얘는 태그 해주고요. 오케이. 미니언. 아, 아, 씨, 아! 아, 씨. 멍청했다. 아, 이거 미니언을, 아, 소환할게. 아, 다시 해봅시다. 미니언한테 어그로가 끌려서 음석이 못 씹히는 건데, 아, 씨. 생각을 잘못했다. 아. 다시. 오케이. 좋아. <coughs> 좋아. 미니언? 그렇지. 아, 뭐야, 온데, 한 대 또 맞았는데? 이런? 그렇지. 미니언 소환해주고. 아, 아, 또 메테오, 나이 메테오. 메테오가 데미지 제일 잘 나오는데. 일단 해주고요. 메테오로 딜 해주고, 바로 미니언 해주고, 미니언. 오케이. 아, 아, 씹혔어. 진짜. 핫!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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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후! 오케이. 타노스 나와버렸죠? 댕댕이 소환해주고, 함정, 태그. 요거는 타노스 운석 씹은 것 같은데? 어, 이거, 요거는 바로 태그 해주고요. 아, 운석 씹은 줄 알았는데 못 씹었네. 아, 오케이. 어, 위험했다. 위험했어. 위험했어. 어허, 역시 좋았어. 좋아요. 페이지 넘어갔고요. 미니언. 아, 미니언 괜히 소환했나? 아씨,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나올 것 같았단 말이야. 운석이. 핫! 운석 들어가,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갈 때 그렇지요. 이렇게 씹어버리는 센스. 아, 아, 진짜. 아, 안 돼. 안 돼. 너무 좋아. 아, 안 돼. 아, 제발. 운석, 운석. 어! 와, 씨. 아. 야, 마지막에 운석 진짜 계속 컨, 계속 연타했는데, 어, 운석 안 돼가지고 나 진짜 죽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마지막에 진짜. 아, 씨. 어쨌든 클리어. 어, 어쨌든 이렇게 클리어. 음, 가 됐네요. 아, 씨. 와. 와, 힘들었다. 와, 맘, 아니. 어, 뭐, 다른 똥캐들에 비하면은 뭐, 그렇게 고생한 것도 아니, 아니죠. 네, 아무튼. 자, 이렇게 클리어. 어, 그러면은 다음으로 섀도우랜드 넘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자, 십사 층 지금 울트론 난투죠. 빌런 진영 유니버설. 여기를 자, 에보니모 가보도록 해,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스킬 순서만 잘 들어가면 웬만해서 클리어가 되긴 하는데. 오케이.
그러니까 미니언들이 어그로를 좀 잘 끌어주면, 아유, 씨, 저런 거 잘 끌어주면은 되는데, 중간에 스킬 빌 때 맞는 게 그게, 그게 참 단점이야. 그 스킬 비는 것만 없, 없어도 무한무적으로 깨기 딱 좋거든요. 근데 중간에 스킬만 안 비워도 진짜 딱인데. 아무튼 뭐 여기 십사 층 정도 울트론 난투는 좀 맞는 게 있긴 했어도 뭐 시간도 많이 남고 그래서 클리어가 되죠. 음, 좀 더 위에 가서, 어, 싸워 볼게요. 자, 십구 층 웨이브 모드, 어, 여기로 올라왔고 여기서, 어, 가보도록 해볼게요. 미니언 소환하고 바로 미니언 소환하고 또 바로. 아, 중간중간에 비는 텀에 한 대씩 맞아가지고, 아, 이게 좀 골치 아프긴 한데, 아무튼 최대한 안 맞게 뭐 도망가는 수밖에 없는데 맞아버렸네요. 오케이, 일단은 오케이. 그러니까 오 번, 사 번을 반복하면은 되긴 하는데 그 사이에 또 텀이 비어버리니까, 그러니까 미니언을 소환해서 그 텀에 맞는 시간을 없애는 건데, 그거를 소환하는 것조차도 텀이 생겨버리니까, 아, 에보니모는 그러니까 스킬 쿨만 조금, 그러니까 일 초 정도씩만 줄어들어도 엄청, 그러니까 유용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스킬 쿨 요거 때문에 참 그렇긴 한데, 아무튼 이거 조금 비는 지금 상황에서도 그래도 나름 괜찮게 쓰인다는 거. 아, 아, 뭐야. 아, 쉣. 오, 쉣. 오, 위험했다. 그 미니언 없었으면은 바로 죽었죠? 아, 야, 이거를 왜 또. 참나, 진짜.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뭐 십구 층 정도는 어, 클, 클리어가 뭐 돼버린다는 거. 어, 그러면 한층 더 올라가서 이십 층의 엔트리 가보도록 해볼게요. 자, 이십 층, <clears throat> 자, 이십 층 엔트리 모드, 어, 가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운석 한번. 아, 야, 이 새끼들 저 피하는 거 보소? 얘 시전 시간을 조금 줄여주거나 아니면은 이 쿨타임을 진짜 계속 말을 하는데 쿨타임을 조금 더 짧게 해줬으면은 진짜 거의 무한무적 가능하고 진짜 쓸모있게 쓸모있는 캐릭터가 될 것 같은데, 아, 아쉬워. 참 이게 무한무적이 안 돼가지고. 아하! 쳐 맞았죠? 이렇게 비는, 비는 텀에 이렇게 쳐맞는다니까? 아하, 안 되죠. 아하. 이 시전 시간, 아니 뭐 스킬 쿨타임이 아니더라도 시전 시간만 조금 줄여줘도 되는데, 얘가 그 오 번 사 번 스킬 빼고는 시전 시간이 다 엄청 길어버려가지고 쳐맞죠? 아, 이래버리니까. 아, 이십, 그니까 난투, 그러니까 엔트리가 난투 두 번이잖아. 어, 그냥 딱, 그냥 단순하게 말하면은 얘 또 난투에서부터 힘들어지는 거야. 이십 층 올라오니까 힘들어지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가 또 여기서 딜은 되는데 안정성에서 딸려가지고 안 되는 건가? 아, 그러니까 오 번, 사 번을 반복한다 해도 그러니까 이 초, 일 초 이 정도 이렇게 빌어, 비어버리니까 도망? 근데 이런 식으로 도망을 한다, 아, 한다 그래도 이런 식으로 잡혀버려. 그 애들이, 애들이 또 기절기가 있는 애들이라서. 아, 예, 안타깝지만 에보니모의 한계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아, 더 올라가고 싶은데 아, 어떻게 뭐 안 되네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에보니모 리뷰 영상이었고요. 이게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킬 설명할 때 네, 말씀을 드렸죠. 얘는 나쁘지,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스킬 delay, 그러니까 시전 시간대 delay랑 그리고 스킬 간의 텀, 그러니까 쿨 타임 일 초 정도, 일 초랑 이 초 정도 비어가지고 무한무적이 안 되는 게 좀 많이 아쉬운 점이라고. 아무튼 얘도 지금 당장 상향될 그럴 건 없어 보이고, 인피니티 워가 이천십팔 년 오월인가 그때 개봉이죠. 그때 개봉이 되면은 얘도, 아, 얘도 유-, 유니폼, 유니폼 정도가 나와가지고 상향이 기대되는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 아무튼 근데 지금으로서도 태생 이 티어이기 때문에 성능 자체가 나쁘지는 않다 라는 거 지금 영상 자체에서 보여드렸죠. 근데 지금 워낙 또 파워 인플레가 심하니까 그래서, 그래서 뭐 유니폼을 기대해 보기는 한다라는 거. 아무튼 그렇고요. 어, 어쨌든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